안녕하세요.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MBN 불타는 장미단에서 한여름밤의 주현미 특집을 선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4일 MBN 예능 불타는장미단 12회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레전드 가수 주현미를 주인공으로 한 한여름밤의 주현미 특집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날 방송에는 손태진을 필두로 한 탑세븐과 김다현, 요요미, 마리아, 박현호, 이하평 등이 출연하여 데뷔 39년차를 맞은 레전드 트로트 가수 주현미의 노래로 다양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. 프로그램 출연자들은 이날 방송에서 비 내리는 영동교, 신사동 그 사람, 잠깐만, 짝사랑 등 주현미의 주옥 같은 히트곡들을 선보였으며 특별 무대를 구성하여 다양한 듀엣 콜라보를 진행하여 관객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물하였습니다. 또한 불타는 트롯맨 1위에 빛나는 손태진과 주현미의 듀엣 무대도 꾸며졌는데 두 사람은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배경에서 화음을 맞추며 관객들에게 황홀한 멜로디를 선사하였습니다. 모든 무대가 끝난 후 주현미는 후배들이 꾸며준 무대에 감동했다며 감사의 인사를 건넨 후 자신의 솔로곡 길을 열창하며 대미를 장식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주현미 특집으로 꾸며진 불타는장미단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